시간 안 간대. 한 2분 빼요?
아, 너무 힘들다.
아, 우리 체력만 되면 우승하겠는데? 체력이 안 돼서 안 될 것 같은데?
체력이 문제, 체력이.
어? 우리 1쿼터만 하면 안 되나? <laughs>
빨리 헬스장 맨날 가요.
아, 이 두 번째 못 뛸 것 같아.
아, 토할 것 같아요, 지금.
이 다음에 또 계속 뛰어야 되는 거잖아, 지금.
오늘 너무 많이 먹어서 죽겠어요.
그리고 우리 쪽이 지금 좀 느려서 우리가 그 다음에 체력 부족한 거지.
시합 나가면 개빡세잖아요.
그러니까 우리가 빨리 뛰어다니잖아.
후윤 형을 막을 수 있겠냐?
못 막아요.
막지 마. 그럼 어차피 머리끈 들기 때문에 웬만하면 파울 불어. 어쩔 수 없어.
앞선에서 좀 먼저 막아줘야 돼.
그냥 손만 들고 있어.
야, 우리 두 명 감싸면 돼. 우리 수비형 현우 장난 아니잖아.
아니. 저 다리가 못 쫓아요, 지금.
거기에 태환이, 불나방, 진호.
무릎이 너무 아파요, 지금.
오늘 아까 햄스트링 찢어질 뻔했어요.
아까 제 패스 죄송했어요.
어,
왔어, 상규.
아, 나도 잡으려고.
네. 공간을 봤는데 공이 좀 빠져가지고 밖으로 나갔어요. 저 들어갔으면 딱 컷 좋았을 것 같은데.
2점, 2점. 연두 2점, 연두 2점.
연두 2점이래. 아, 이게 체력이 문제구나.
사장님 오늘 계속 앞선 있을 거예요?
어? 앞선 할래?
아니, 우리 수민이 형이 우리 팀이야?
아니.
대회는 안 나가고 지금 오늘은 검은색.
대회는
아,
대회가 공현이 형 우리 팀이야.
공현이 형 계세요 지금.
동현이 형. 그 다음에 상규까지.
아, 공현이 형. 아, 상규. 어, 공현이 형 플러스 1점이잖아. 좋은데?
나이스 3점.
연두가 성욱이랑 공석이랑 후윤이 형 있어서 높이랑 빠르기는 빨라. 우리보다 훨씬 빨라.
야, 우리 진호 있는데 뭐가 문제야?
가운데만 안 내죠?
진호 그냥.
가운데만 안 내죠.
응? 지금 봄이야 이제 진호는.
아니요.
개띠랑 돼지랑 뭉쳤어 어떻게?
어차피 지는 건 재밌게 하다 지는
형, 저희 체력이 문제예요.
경황이 먹으면 되겠네. 완벽한 어? 복수 요요제 씨.
우리 체력이.
빡쳐놓으면 어?
빡쳐 있어.
개, 돼지, 소? <laughs> 그럼 딱 같이 모임 맞네요. 저 소까지 있으니까.
야, 아니 우리보다 나이 많아서 많을 거야. 40대. 근데 체력이 더 좋은 사람이 있을 수 있지.
문규 형 5명이라고 생각하면 끔찍한데?
아니 여기 겁나 빠른 사람 이제 피버스의 그 신즈 반장 현우라고 <laughs> 좀.
아, 아우 너무 배부르다.
아,
우리가 그러면은 형 상규도 부른 블랙이에요?
어.
동현이 형 상규.
상규야!
상규 블랙!
상규야 블랙.
상규 블랙!
상규야, 블랙, 블랙!
야 상규.
상규 형!
됐어, 냅둬 냅둬 이따가.
상규 잘 뭐, 저기 안 돼.
꽤 크게 부른 것 같은데.
야 그러면 수민이 형 딴 팀으로 가는 건가?
수민이 형은 대회 안 나가니까 모르겠어요, 이따가.
흰색으로 가는 거 흰색?
흰색은 또 흰색 팀이잖아 지금.
흰색은 대회 안 나가는 팀이잖아.
아, 진짜로?
연두가 대회 A팀, 우리가 B팀이고 흰색은 대회를 안 나가는 팀이야.
아.
루키 있잖아요, 루키. 루키 누구예요? 루키 안 나가나?
루키 나갈걸? 루키까지.
혹시 누구야? 마사공이. 아니, 자동이 안 나와.
상훈이도
상훈이 못 나갈 거예요, 아마.
맨날 그러잖아.
태하 형 오늘 계속 앞선 쓸 거예요?
아니. 어디 있을까?
아니, 앞선 쓸 거면 아까 전에 형 제가 앞으로 던져가지고 형 막 저격 질주했잖아요. 앞선이면 기다리는 게 아니라 먼저 뛰었어야 되는데.
나 그 공 내가 받고 가려고.
그러니까 앞으로 던져줄 건데 이게 형이 늦게 출발했어.
막 그냥 뛴다 그러면 나 그럼 뛴다.
어? 아니, 뛰어야지.
그러니까 앞선의 역할이 앞에 가서 공 받아주는 역할이랑 그냥 뒤에 뛰어가는 역할.
그러니까 포인트 가드가 잡고 앵커 가고 슈팅 가드는 일단 뛰는 거라.
슈팅가 되었어?
아, 슈팅 가드잖아요.
좋아.
형 드리블 안 되잖아요.
오케이. 야, 엄마는 인스타 이거 모르고?
<laughs>
아까 와서 한 30분 했어. 그 진한이 형 레슨도 받고.
고도의 깍이었다.
내가 왜 돌파를 못하는지 알아냈어.
<laughs>
뭐야 이거?
스피커 받.
아, 그러네. 우리 뭐지? 저 일부러도 저렇게 못할 것 같은데.
형 A팀도 쉽지 않겠는데요?
야, 그렇게 하기도 쉽지 않다, 씨야. 다치지 않게만 하자.
야, 흰색 팀에 두현이까지 합세했다.
<laughs> 주현이 온대요?
두현이
인생팀이 제일 강한 거잖아요.
그러네. 상윤이 형 이거 하고 지우셔야겠어요. 시간 떴어요.
어?
시간 떴어요. 남은 시간.
좁게 쓰면 돼요. 연주하라 할 때.
응.
다 쫄리시니까 좁게 쓰면 돼.
응.
들어.
오케이.
됐다.
우리 엄청 큰데.
재야겠다. 끝났지? 15초 맞지?